상견례 끝나고 바로 파혼 문자 온 이유. 상견례 끝나고 집 가는 택시 안에서 문자 한 통을 받았어요. 오늘 드디어 양가 부모님이 만나는 날이었습니다. 3년 사귄 남자친구. 드디어 결혼까지 가는구나 싶었죠. 상견례 자리는 좋았어요. 남자친구 부모님도 친절하셨고 웃으며 대화도 잘 나눴습니다. 우리 며느리 정말 예쁘네요. 시어머니가 웃으며 말씀하셨어요. 식사 끝나고 인사드리고 나왔습니다. 남자친구가 잘 됐어. 우리 엄마가 너 정말 마음에 들어 하셨어라고 했죠. 집으로 가는 택시 안. 행복한 기분으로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. 그때 남자친구한테 문자가 왔어요. 미안해. 우리 결혼 못할 것 같아. 무슨 소리인가 싶어서 바로 전화했습니다. 오빠, 이게 무슨 소리야? 아까 잘 됐다며? 엄마가 화장실 갔을 때 너희 엄마가 한 말 있잖아. 무슨 말? 우리 아파트 명의 누구 걸로 할 거냐고, 혼수는 얼마 줄 건지 물어봤대. 그게 뭐가 문제야? 엄마가 그런 거 너무 싫어하셔. 돈 얘기부터 하는 거. 오빠, 그건 오해야. 우리 엄마가. 미안해. 엄마가 절대 안 된대. 나도 어쩔 수 없어. 전화가 끊어졌습니다. 3년 연애가 상견례 2시간 만에 끝났습니다. 화장실 간 5분 사이에 나눈 대화 때문에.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